안녕하세요. 케이아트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남복입니다. 요즘에 엔티에이징에 대한 관심도가 부쩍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내시경 이마 거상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이마 거상술과 함께 시행이 가능한 다른 수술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긴 눈썹의 처짐, 그에 따라서 눈 거죽이 처지게 되고 이것을 끌어올리게 되면 눈이 시원해지겠죠. 그리고 이마에 생긴 주름들을 당겨서 펴는 그러한 것들이 이마 거상을 통해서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오래전에는 두피의 큰 절개를 통해서 시행이 됐습니다만 내시경이 발달한 지금은 아주 작은 절개를 통해서 시행하기 때문에 회복기간도 빠르고 처진 것을 좋게 하는 것 외에 볼륨의 문제들까지 포함해서 해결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것이 처진 것만이 아니라 볼륨의 변화도 생깁니다. 피하 지방의 두께가 감소하고 그에 따라서 눈썹뼈가 드러나게 되고 아이홀뼈가 드러나게 되고요. 눈썹 이마 중앙부에는 고랑이 점차 드러나 보이게 됩니다. 이것을 단순하게 거상만으로는 그러한 볼륨 문제 또는 돌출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러한 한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병원에서는 이마의 고랑, 그늘도 볼륨을 주어서 채워 올리는 볼륨 이마 수술을 하고 있고요. 아이홀뼈를 깎아서 들어가게 하는 뼈 절삭 수술, 그것이 또 가능하고요. 또 나이가 드시면서 미간부의 세로 주름이 점차 심해지는데 찌푸려짐을 약화시키는 그러한 것이 가능한데 이것도 추미근의 절제양이 미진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병원에서는 어느 정도 원하는 것에 좀 맞춰서 그 절제양을 조절할 수 있는 다른 점이 있고요. 또 눈썹의 위치를 원하는 데 잡기는 매우 어려운 일이죠. 우리 병원에서는 그 눈썹의 위치, 각 눈썹의 차이, 눈썹의 기울기 이런 것까지도 환자분들의 원하시는 것을 고려해서 교정하는 그러한 섬세한 눈썹 교정술까지 하고 있습니다.
엔도타인을 사용할 때는 많은 분들이 이물감을 느끼신다, 튀어 올라오기 때문에 불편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우리 병원에서는 뼈에 작은 구멍을 내서 거기에 실을 걸어서 고정하긴 합니다만 임시로 그 실이 작동하는 것이고, 약 2개월 정도가 되면은 올려놓은 연부 조직이 뼈와 아주 단단하게 붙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힘을 주더라도 떨어지지 않고 평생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뼈에다 직접 고정을 할 때에는 흉선도 상당히 작습니다. 또 보통 엔도타인은 기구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2개 정도밖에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눈썹의 안쪽과 바깥쪽 기울기를 조절해야 되는데 두 점만 가지고는 그러한 것을 조절하기가 어렵겠습니다. 하지만 세 점을 고정한다면 가운데 또 양옆을 고정함으로 해서 정확하게 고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점을 포함해서 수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반드시 나이가 들어서 시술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젊더라도 눈썹과 눈 사이가 좁은 경우에는 이마거상을 통해서 눈썹을 나이에 맞는 위치로 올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아주 젊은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눈하고 눈썹 사이가 상당히 좁죠. 눈썹을 거상해서 올리면은 이와 같이 좀 시원하고 젊은 모습을 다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눈썹이 낮으면 강한 인상을 볼 수가 있고요. 눈썹을 거상해서 올리면 제 나이를 찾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눈썹이 낮은 경우에는 눈썹의 위치를 바로 잡아놓고 눈수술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썹을 올리게 된다면 절개법 쌍꺼풀 수술이 필요하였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매몰법만으로 쌍꺼풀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이라 하더라도 이마 거상술을 통해서 눈썹 거상을 먼저 하는 것이 순서가 되겠습니다.